올백프로의 스포츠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올백프로입니다. 네, 금일 야구 확률값 공유해드리고요. 구매 조합 픽, 구매 조합 남겼는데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4시 지나가서 17시 이후의 야구 경기부터 보도록 할게요. 네, 키움 대 LG는 LG의 일반승은 무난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예, 마인승까지 보도록 할게요. 네, 2.5점 마인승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예, 오버가 예상됩니다. SSG 대 삼성은 SSG의 승리, 마인승 2.5점 마인승은 삼성, 예, 언더가 예상되네요. 8.5점 언더. 롯데 대 기아 경기는 롯데의 역배, 예, 롯데의 마인승, 네, 그리고 2.5점 프렌승도 롯데가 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오버가 예상됩니다. 9.5점 오버. KT 대 NC, NC의 일반승, 마인승, 2.5점 마인승까지 오버가 예상되는 NC의 경기입니다. NC 좋아 보이네요. 한화 대 두산, 두산의 역배, 두산의 마인승, 두산의 2.5점 프렌승, 2.5점 프렌승 95% 언더가 예상됩니다. 8.5점 언더. 예, 라쿠텐 대 오릭스 경기는 오릭스의 역배, 프렌승, 언더 7.5점 언더 예상해 볼게요. 네, 오릭스 프렌승 가시면 네, 확률 높겠죠. 지바 롯데 대 세이부 경기는 지바 롯데 승리, 마엔승 언더가 예상됩니다. 한신 대 야쿠르트 경기는 야쿠르트의 역배, 프렌승 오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일 경기 구매 많은 분들 하셨을 텐데요. 어떻게 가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저는 제가 생각한 거 오늘 좀 고배당 욕심내서 노려봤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어제 첫 번째 경기는 네, 시작은 한 볼락 났었고, 네, 어저께도 예, 울산이 졌죠. 예, 많은 분들 울산 승리 보셨을 텐데, 예, 울산 졌습니다. 예, 울산하고 예, 크리스탈이 승리를 해서 예, 두 경기 틀렸네요. 네, 오늘 오늘 일요일 구매 조합 볼게요. 예, 일단은 산프이로 우라와를 먼저 주력으로 삼았고요. 예, 무승부를 주력으로 보았고, 산프이로 우라와 무승부를 주력으로 보았고, 예, 우라와 승리 보험을 선택했습니다. 예, 산프가 이기면 망하는 조합이 되겠고요. 예, 하지만 우라와의 무승부 또는 승리가 예상되기에 이렇게 선정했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대구가 원정이지만 패배하지 않을 것 같아서 프렌승을 일단 선택했고요. 예, 뒤에서 잠깐 살펴볼게요. 인천 대구, 대구의 승무 사이드인데 저는 좀 대구의 승리 확률을 조금 높게 봤습니다. 그래프 확률도 그렇고요. 예, 불안한 처음 시즌 토트넘, 다들 뭐 케인도 빠졌다고 해서 불안하게 보는 경기들이지만, 네, 브렌트퍼드 대 토트넘, 예, 마지막에도 브렌트퍼드 대 토트넘 작년에 토트넘이 졌었죠. 역전당했는데 그 경기도 사실 토트넘이 지배했고 전반을 지배했고 이기는 경기였는데 어떻게 보면 핸스까지 나올 수 있는 경기였는데 골키퍼 실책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브렌트퍼가 역전했던 경기였는데 올해는 복수전을 하지 않을까 스타트 생각이 됩니다. 예, 불안한 경기지만 토트넘의 시즌 스타트를 화끈한 경기 믿어보고자 핸승을 주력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예, 헤타페 뭐 핸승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토트넘 일반 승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헤타페 원정이라 불안 요소 있지만 바르셀로나 경기도 핸승 핸무 가셔도 되겠죠. 저는 핸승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예, 승리는 무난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 바르셀로나 경기를 선택했습니다. 예, 29.8배 나오고요. 예, 당첨 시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경기 조합입니다. 네, 뭐 이 경기 우라와가 승리한다고 해도 20배가 넘는 조합이기 때문에 큰 손해는 없는 조합이죠. 네, 다음 두 번째 경기 선정 말씀드릴게요. 네, 두 번째 경기는 나고야 가시마 경기를 선택했습니다. 이 경기 역시 원정팀 가시마 사이드로 보이는 경기여서 주력은 그래프 확률값대로 가시마의 승리를 했고요. 예, 보험은 무승부가 되겠습니다. 맞춤 구매 제가 영상에 남겨놨죠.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 첫 번째 1탄 맞춤 구매를 활용하자 편을 보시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려놨으니까요. 예, 영상 맞춤 구매를 활용하자 한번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가시마 예, 패무 사이드 그래프 확률값은 가시마의 승리죠. 그래서 무승부까지 가시마 사이드로 봤고요. 예, 아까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과감하게 예, 저는 이 두 번째 내역에서는 예, 대구의 승리 과감하게 한번 노려봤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예, 핸승 햄무로 한번 돌려봤고요. 핸승 햄무 배당 좋죠. 다 4배당씩 메리트 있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몽펠리에 무승부, 예, 몽펠리에 무승부 봤고요. 바르셀로나 마인승까지 이렇게 해서 281배 도전해봤습니다. 예, 5경기 281배면 예, 메리트 있는 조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286만원, 281만 6천원이죠. 예, 그리고 마지막 고배당, 예, 고배당입니다. 1200배죠. 네, 하나 두산, 두산 역배, 대전 서울, 서울의 승리, 예, 대구 프렌승 받고요. 예, 브레스트 랑스는 랑스의 승리, 토트넘 마인승, 몽펠리에 낭트 무승부 무승부, 예, 바르셀로나 마인승까지 해서 예, 1200배 딱 떨어집니다. 예, 고배당 1200배 당첨 시에 저희 카페 지금 분석 멤버로 182분 계시는데 예, 이분들과 200만원 떼어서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공유 커뮤니티는 예, 지금 현재 멤버분들이 181분 계시고 예, 저 말고도 다양한 예, 분석해서 조합 남겨주시고 계시는 회원분들 많이 계십니다. 예, 일단 노블레스님께서도 이렇게 16배부터 35배까지 네, 이렇게 남겨주셨고요. 예, 어저께도 노블레스님 당첨되셨죠. 50배. 예, 분석하는 사람들 분석 멤버 참여는 2023년 10월 1일까지만 예, 가입비 1만원만 받고 다양한 정보들 제공하고 예, 이벤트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댓글을 통해서 가입 링크는 남겨놓을 테니까요. 함께 프로토 즐겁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그리고 유럽 축구 개막 이벤트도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유럽 축구 개막 이벤트 네, 9월 24일까지 예, 구매 잘 하시는 분들은 네, 10,000원 내고 가입하셔서 구매 제압 공유해 주시고 예, 누적 한 달 누적이니까 50배니까 뭐 하루에 2배씩만 해도 한 달 넘으니까 60배 넘죠. 예, 50배 이상 되시고 제일 많은 당첨 만들어내신 회원님 한 분을 선정해서 예, 킹크랩을 속초에서 공수하여 예, 명절 때 맛있게 드시라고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예, 함께 즐겁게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벤트도 여러 가지 하고 있으니까요. 예, 꼭 참여하셔서 함께 즐겁게 프로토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예, 축구 승무패, 네, 어저께 공유드렸던 축구 승무패, 예, 아쉽게 지금 예, 한 경기 틀렸죠. 예, 레알까지 예, 9경기 중에 한 경기 틀렸고 이제 5경기가 남은 상황입니다. 예, 좋은 결과가 있어서 예, 2등이라도 당첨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저는 다시 MLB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